아니. 아, 좀. 일단 여기까지 하고 이제 또 맞았어. 진짜 가지가 아! 아! 아씨, 왜 이래? 아니, 왜 이래 이거? 아! 진짜, 아, 지랄. 아니. 아, 좀. 아, 적당히 지랄해라. 어! 어, 여기서 튀어나오는 게 어딨어? 맨바닥에서 튀어나오지 말라고. 안돼, 마을까지 가야 돼. 오지마! 오지마! 어, 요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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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정.
안녕히 계세요.
요정, 요정, 이씨. 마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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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을. 아니, 여기 아니야. 어떻게? 지나갈 수 있을까? 어, 쉴드 걸어. 쉴드 걸어, 쉴드 걸어, 쉴드 걸어. 어! 쉴드 걸어, 쉴드 걸어, 제발. 지나가게 해주세요, 제발. 지나가게 해주세요, 제발. 제발. 건드리지 마, 나 건드리지 마. 건드리지 마. 오케이. 혹시 뭐 안 주시나요?
나다 이 씹새끼야.
어, 뭐야? 어, 미안합니다. 어, 미안합니다. 어, 미안합니다. 아, 오지마. 아, 미안합니다. 괜히 끼웠어. 갈게, 미안.
하나, 둘, 셋, 야!
말도 안 돼. 아, 또 나왔어. 그래, 해보자 이거야. 그냥 끝까지 해봐 어디 한번. 씨.
하나 잡 쭉!
막았는데.
하나 잡 쭉! 하나 잡 안 쭉! 하나 잡 쭉! 하나 잡 쭉! 하나 잡 쭉! 하나 잡 안 쭉! 하나 잡 쭉!
아, 막았다고!
하나 잡 쭉!
아, 미친 게임 진짜. 막았다니까. 아, 뭐야 얜 또.
시프트. 시프트.
뭐야 얘. 갑자기 몇 개를 던지는 거야? 안 오는 거 보소?
시프트. 시프트.
이건 뭐야? 아, 뭐야? 어쨌든 점프를 써야 되네. 이 피 갖고 뭐래? 아, 미친 실화야? 피를 주든 마나를 주든 해야 될 것 같은데. 저 가운데 쟤, 아, 뭐야? 이걸 어떻게 지나가? 와, 이걸 어떻게 지나가냐, 이 미친 게임아.
하단창.
아, 쟤 왔어. 아, 진짜.
하단창. 시프트.
아우, 이 미친 게임 진짜.
하단창.
다시 할 순 없으니까요. 여기서 무조건 깨는 방법밖에 없어요. 아, 말이 찍으니까 방어가 되네. 뭐야? 아까는 맞더니 왜 지금은 또 안 맞아? 랜덤 판정 개웃기네. 아, 뭐지? 아! 것 같아요. 그냥 느낌이 그래요. 그죠? 그쵸? 그냥 무지성 타격이 돼. 에? 아! 아!
아, 뭐야. 조금만 잡으면 되긴 하는데. 실수만 안 하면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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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! 못 맞추겠지, 못 맞추겠지, 못 맞추겠지, 못 맞추겠지, 미안. 아, 안 돼! 아!